네트워크 통합, 음, 뭐 관련주들이 오늘 움직임이 좀 있네요. 어, 광무, 어, 광무라는 종목이 어, 오늘 올라왔는데, 광무가 나는 그 광무가 처음 오랜만에 어, 이 종목을 보네요. 어, 자산 대비 백칠십, 백칠십팔 퍼센트 프리미엄 붙어있고 구백육십구억짜리 적자 적자 적자. 아, 아, 부채 비율은 음, 삼십삼 퍼센트, 유보율은 음, 이백오십구 퍼센트. 어, 일단은 음, 어, 재무구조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네요. 일단은 자, 스트라타조와 음, 아틀라스 팔천 음, 어, 펀드에서 갖고 있는 건지, 예, 광무 어, 아이티 서비스 관련한 회사인데 보면은 칠십이 년도에 설립되어 있는 회사는 오래됐네요. 자, 광무가 아, 참 생소한, 음, 저한테는 생소한 기업인데, 예, 이름을 좀 바꿔서 내가 생소하지 않았나 지금 생각해요. 어, 자, 요거는 이일선 갖고 기술적 반등만 보시고요. 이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고요. 자, 광무 이일선 갖고 싸운다. 인성정보, 헬스케어 관련 정보죠. 종목인데, 아, 이 친구도 어, 좀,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은 여력은 보이는데 이일선 갖고 대응해서 어, 싸우십시오. 이일선이요. 이일, 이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운다. 어, 이평선을 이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워요. 어, 이일선이요. 아, 이렇게 안 적혀져. 어. 자, 그렇고요. 링네트, 링네트, 어, 어, 안철수 관련주로 오늘 같이 움직임이 있는, 있어 보이는데, 예, 예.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일선 갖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오픈베이스도 역시 마찬가지로 안철수 관련주로 어, 들어가는 종목인데 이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우시고요. 한일네트웍스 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에, 어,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요 이십일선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시고요. 손절가 팔천 원 잡고 어, 어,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 팔천 원 잡고서 대응을 해서 싸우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팔천 원 깨지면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는 거 머리에다 염두에 두시고요. 자, 에스넷, 에스넷은 음, 어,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홀딩 하셨으면 음, 하는데, 예, 그래도 한번 재무구조 한번 들어볼게요. 자산 대비 사십육 퍼센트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 백십육억짜리인데 올해 적자. 그래서 아, 이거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니까요. 어, 손절가 칠천 원 잡고 써오시길 바라겠어요. 자, 어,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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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정도. 어, 오늘 테마, 아, 관련주는 그렇고요. 자, 제사 이동통신 관련주들이 오늘, 아, 하나가, 아, 광무라는 종목 앞에서 나왔듯이 퉁치고 갔는데, 아, 어, 말씀드렸고요. 어, 자, 오늘, 어, 이슈되는 뭐 크게 이슈되는 종목들이 크게는 없어요. 어, 오늘, 어, 급등했던 종목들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